수많은 발명품들 중에 몇 개만 세상에 영향을 미침. 어, 얘는 한때 말했다. 발명품. 근데 주관대네. 널리 사용되지 않은 발명품들은 무관하다. 인간 일에 무관하다. 그럼 반대로 말하면 인간 많이 사용돼야지 인간 일에 관련이 있다라는 말이겠지. 수천 개의 기발하고 감탄할 만한 발명품들이 있다. 주관대. 근데 neither A nor B지. 이것도 아니고 이거 둘 다 아닌 거야. 수행되지도 않았어. 수행되거나 실행되지도 않았어. 대규모로. 또 사용되지도 않았어. 어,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 의해서. 어, 부사의 결과니까 수백만 명들의 사람에 의해서 사용되지도 않아서 그 결과 세상도 못 바꾼 그런 되게 기발하고 어, 감탄할 만한 발명품들이 있다. 일 세기에 얘는 만들었어. 스팀 엔진을 분사 작용에 의해서. jet, 제트기 생각하면 되지, 그지? 분사, 발사하다. 하지만 그것은 취급받았어. 진귀한 것으로. 어, 되게 대단한 것만 어, 그냥 재밌네. 신기하네. 그리고 did not lead. 이끌지 못했어. 사회의 이득으로 이끌지 못했어. 얘는 만들었어. 많은 나르는 기계들을. 하지만 또 no야. 기록이 없어. 동격이야. 그것들이, 그 기계들이 어, 지어졌다는 지어졌다는 기록이 없어. 세상을 바꾸기 위해 사용됐다는 말이겠지, 그지? 어, 수송이나 전쟁을 바꾸기 위해 사용됐다는 기록도 없어요. 신기한 거, 진기, 신기한 거 만들었지만. 그리고 또 얘는 조지아의 얘는 실제로 사용했어. 에테르를 사용했어. 에테르 용액 사용했어. 어, 마취를 위해 수술해서. 어, 몇 년- 얘보다 몇 년 전에네. 매사추세츠의 어, 윌리엄 몰- 말턴보다 더 몇 년 전에 얘가 먼저 사용을 했네. 하지만 얘는 지금 얘 맨- 맨 처음에 사용한 애, 얘는 또 not이야. 어, 발표하지 않았어. 그의 결과를. 그리고 또 no야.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 어, 그 다음에 의학 역사에. Out of 뭐뭐 중 어, 수천 개의 발명품들 역사 중에 수천 개의 발명품들 중에서 오직 몇 개만 어, 여행을 할 수 있었어. 길고 어려운 path, 길고 어려운 길을 길의 여정을 할 수가 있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from A to B, 발견에서부터 개발까지. 그래서 그 결과 제조되고 대규모로, 그리고 그 결과 팔리고 널리 시장에서, 그리고 그 결과 가져 어 가져왔다. 상당한 변화를 세상에. 요 affect, affect 있잖아. affect는 보통 명사를 알고 있잖아. 여기서 동사도 있어. 결과, 네, 어떤 결과를 가져오다라는 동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to부정사, to부정사, 여기 to부정사.